이나 접근법, 주의할 점 위주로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간단한 극한의 문제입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접근해 볼 수 있겠죠? 기본 공식을 적용하는 방향, 미분하는 방향, 로피탈의 정리를 쓸 수도 있겠네요. 답은 간단히 구해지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적분 문제인데 역시 간단히 방향이 보입니다. 지수 함수 속에 들어있는 사인 함수를 치환하면서 쉽게 결론을 얻을 수 있겠네요. 금방 변환할 수 있고 역시 계산도 간단합니다. 세 번째 문제는 극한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로 볼 수 있는 거죠. 당연히 역유리화를 하고요. 최고차항을 찾아 비교합니다. 이것과 이것은 n제곱, 그러니까 이엔제곱에 해당하니까 일 차항으로부터 b의 값을 바로 알 수 있네요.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값이 육이라는 것으로부터 a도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a는 구가 얻어지고요. 따라서 정답은 팔입니다. 이십육 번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죠. 간단히 그림을 그려볼 수 있고요. 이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직선의 방정식도 쉽게 구해져서 적분으로 간단히 표현이 가능합니다. 역시 계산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죠? 사 빼기 삼 로그 삼이 얻어진다네요. 본격적으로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문제입니다. 함수의 역함수를 지엑스라 했을 때 이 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차단점은 이가 되는 값, 그러니까 x는 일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결과 이와 같은 식이 얻어집니다. x는 일에서 이 함수의 함수값이 일, 그러니까 그 역함수인 g에 대해서도 지일은 일이겠군요. 그렇다면 역함수의 성질로부터 이제 쉽게 방향을 잡아갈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x는 일에서 이것을 미분하면 그런데 이 값은 역함수의 성질로부터 지 일의 역수인 거죠. 따라서 이 식하고 연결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프 이를 바로 구할 수 있겠고요. 양수 조건으로부터 에프 이는 일이 얻어지는군요. 결론도 쉽게 얻어지겠죠? 한편 좀 더 단순하게는 역함수의 정의를 곧바로 사용하여 이 관계식을 만들고 이것으로부터 시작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식을 미분하고 역시 일을 대입해가면서 결론에 접근할 수도 있겠네요. 계산한 결과 사분의 오가 얻어집니다. 가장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십팔 번이네요. 삼 차 함수가 있고 미분 가능한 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이런 관계식이 성립하는데 지 영 곱하기 지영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면 바로 이 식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 식을 이용하고 미분합니다. 삼각함수의 성질로부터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파이일 때 어떤가요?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 이 문제에서는 핵심인 듯 하네요. 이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굉장히 좀 힘든 길을 거쳤어야 될 것 같고요. 파이를 대입하면 이와 같이 되는데 사인이 영이기 때문에 탄젠트도 반드시 영입니다. 따라서 f prime 파이의 값이 영. 그렇다면 상당히 빠르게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에프엑스는 이와 같은 꼴이다 하는 것을 바로 설정할 수 있게 되니까요. 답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이 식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고비가 되는데 직접적으로 찾아내지 못했다면 아마 그래프의 성질을 사용해야 할 듯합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성질에 착안하고 아마도 이 함수는 x 빼기 탄젠트 x라는 함수 지엑스를 상정하여 합성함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결국 지엑스를 식으로 정리할 수 있긴 하네요. 이와 같이 일 차적으로 정리가 됩니다. G의 그래프를 조금 더 볼까요? x 빼기 탄젠트 x, y는 x의 그래프를 조금 눕혀서 그린 상태고요. x 빼기 탄젠트 x를 상상하면 x 빼기 탄젠트 x의 그래프는 대략 이런 정도로 그려질 듯 합니다. 역함수는 이와 같고요. 그러니까 어떤 삼 차 함수와 여기에 있는 함수의 합성함수가 바로 지엑스가 되는 겁니다. 조건이 하나가 더 있죠? 따라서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을 사용해야 되겠네요. 지엑스는 당연히 연속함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한다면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삼 차 함수 에프엑스는 음의 무한대 쪽으로 가야 하고요. 이 경우에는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여야 합니다. 이 경우라면 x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도 플러스 무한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삼 차항의 계수는 양수여야만 하겠고요. 그 다음에 결국 문제는 바로 이 지점이죠. 이 지점에서 지엑스의 역함수 자체는 수직 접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해결해 주어야만 지엑스가 미분 가능할 수 있게 되는데, 두 번째 방법으로 접근했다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하면 미분 가능해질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조건을 발견했을 것 같아요. 미분하는 식으로부터 간단하게 얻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바로 찾아내지 못했다면 이 부분을 해결해야 한다 라는 관점에서 찾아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을 듯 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접근한 분들이라면 조건을 찾아내는데 상당히 고생했을 것 같아요. 결국 이것을 찾아냈다면 그 다음부터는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단 sin g파이가 영이니까 g파이의 값은 n파이 꼴이죠. 여기에 대입하면 f파이가 바로 n파이 꼴입니다. b는 n파이 꼴인데 g파이의 값으로 가능한 것은 이 경우로부터는 파이, 이 경우로부터는 이파이, 단 두 경우만 가능하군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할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에프 영은 영이다 를 적용하면 삼차항의 계수까지 결정이 됩니다. 이 경우는 제거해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왜냐하면 이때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였어야 하니까요. 그것을 정리하여 이것을 얻을 수 있고, 마지막에 또 한 고비가 있죠. 지 영의 값이나 지 프라임 영의 값은 정확히 구할 수는 없는 값들입니다. 관계식을 이용해야만 하는 상황이죠. 에프 영은 영으로부터 이 관계식이 얻어지고 미분을 하여 영을 대입하면 이 식의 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입하니 마이너스 육으로 정리가 됩니다. 괜찮은 문제인 듯 한데요. 접근법을 찾아내지 못했다고 하면 굉장히 힘들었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제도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 문제인데 등비수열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수인 항이 딱 세 개고 이 세 항의 곱은 이백십육이다. 간단히 생각하면 연속한 세 항이다. 등비 중항이기 때문에 부호를 잠깐 무시하고 보면 가운데 있는 항은 육. 그렇다면 경우가 C를 생각하여 일, 이, 삼, 사, 오인 경우가 있을 테니까 삼십육이고요. 네 가지 경우가 생기네요. 그리고 나서 짜맞추면 됩니다. 이제 부호를 붙이고요. 첫 두 항의 합은 십보다 작다. 정수인 항의 개수는 이들 이외에는 없다. 여기에서는 부호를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이와 같이 되는데 조건이 맞지가 않고요. 항을 늘려간다면 정수가 또 등장하여 맞지가 않네요. 이 경우도 역시 부호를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적당히 없고, 이렇게 붙인다고 하면 그 앞에 적어도 하나의 항이 있어야 하는데 역시 곤란하죠. 이렇게 붙였을 때 역시 곤란합니다. 첫째 항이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잖아요.
가능한 경우는 이 경우, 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일 수는 없고 이와 같이 붙여야 하는데 그렇다면 앞에 적어도 하나가 더 있어야 합니다. 손쉽게 찾을 수 있죠? 이 경우로부터 답이 간단히 계산되네요. 그러니까 손쉽게 이것에 대해서 뭐 당연히 구육사 정도겠다 라고 떠올렸다고 하면 거의 거저먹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조금 조심스럽게 시작했다고 하면 의외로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정수가 아닌 항들이 있고 정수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 간격도 일정하지 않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어떡할까? 그건 어떻게 검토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했다면 언뜻 쉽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습니다. A가 정수가 되는 첫 번째 항, 공비는 기약분수로 R분의 S라고 하면 그리고 몇 개의 항가를 지나서 두 번째 정수 B가 나타났다. 이런 상황입니다. R분의 S를 기약분수로 놓고 시작하면 R의 T제곱이 A로부터 모두 약분이 되어야 하죠. 그렇다면 A가 R의 T제곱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 중간에 정수가 계속 나타났어야 하겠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정수항들이 연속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논리적으로 정리했다고 하면 완벽한 풀이를 얻어낼 수 있으셨을 거고요. 이 부분에서 계속 의구심을 갖고 있었다고 하면 굉장히 찝찝한 상태로 풀이가 이루어졌을 것 같네요. 마지막 삼십 번입니다. 의외로 쉬워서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을 쉽게 지나신 분들은 굉장히 쉬운 시험이라고 느끼셨죠? 에프엑스식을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겠고요. 미분꼴이 얻어지네요. 이것만 발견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순식간입니다. 이것을 지엑스라고 하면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로부터 이것이 바로 지엑스고요. 이걸 적분한 것이 바로 large 지엑스. 이로부터 지일의 값을 구할 수 있고요. 결국 지이의 값이 구해집니다. 이런 정도의 적분은 많이 보는 거죠. 기출로 많이 나와 있던 형태네요. 부분적분 공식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하는 것이고요. 이제 계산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번 모의고사 미적분 해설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문제를 해석하는 다양한 관점이 있어야만 빠른 시간 안에 풀 수 있겠고, 특히 너무 처음부터 꼼꼼하게 과정을 완성한다기보다는 가능한 상황들을 찾아가면서 논리적으로 그것을 합리화해가는 방식으로 접근하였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가 풀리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미적분 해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터디로드 모의고사 풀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구월 모의평가 영어 문제 중에서 여러가지 유형의 대표 문항들을 난이도를 고려를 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지문의 핵심 문장 요소들을 해석해 보면서 문제풀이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번 글의 목적 추론 문제입니다. 핵심은 글쓴이가 무엇을 전달하려는가를 파악하는 것이죠. 자, 지문을 함께 읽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A I Summer Program Participants, 친애하는 에이아이 여름 프로그램 참가자 여러분, I'm your instructor, John Phillips. 자, 나는 여러분의 강사 John Phillips입니다. Thanks to your interest. 자, 여러분들 관심 덕분에 more participants enrolled. 자, 더 많은 참가자들이 등록을 했습니다. In our program than we expected. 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자, therefore, 자, 그러므로 the original lecture room does not have enough seating. 자, 원래 강의실은 좌석이 충분치가 않습니다. So we have decided to move the location. 자, 그래서 우리는 장소를 옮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미 정답은 나왔죠. 자, 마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program was supposed to be held in classroom five oh two in the Lanark building. 자, 프로그램은 라나크 빌딩 오백이 호에서 열릴 예정이었으나 but it'll be changed to classroom one oh three in the Whitewood building. 자, 화이트우드 빌딩 백삼 호로 변경될 것입니다. 자, 강사가 예상보다 더 많은 참가자로 인해서 기존 강의실 좌석이 부족했고 그래서 장소를 변경하기로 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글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이 필자가 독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주장을 찾는 문제죠. 주로 글의 중후반부에 must, should, need to 등의 표현과 함께 필자의 주장이 나타납니다. 자, 이것을 감안을 해서 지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ing up late for work, 자, 늦게 출근하고 using abusive language, 자, 욕설을 사용하는 것은 are the kind of problems that every business wants to eliminate. 자, 모든 기업이 제거하기를 원하는 종류의 문제들입니다. 자, 문제 사항을 제시를 했죠. Business leader looking to achieve this. 이를 달성하기를 원하는 이 비즈니스 리더들은 often focus on finding. 자, 종종 찾는 데 집중을 합니다. 무엇을? Bad apples who break their rules. 자, 그들의 그 규칙을 어기는 그 bad apples. 여기서 이 bad apples는 썩은 사과인데요. 불량 직원을 빗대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리더들은 종종 이 불량 직원을 찾아내는데 집중을 합니다. And then punishing them. 그리고 처벌하는데 집중을 한다 이거죠. 자, 이는 기존의 접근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In fact, 자, 그런데 사실 one common reason that employees give for breaking rules. 자, 직원들이 규칙을 어기는 한 가지 흔한 이유는 is that they were unaware. 자, 그들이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요? Their behavior was undesirable. 자, 그들의 행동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f businesses want better employees, 자, 만약에 기업들이 더 나은 직원들을 원한다면 those businesses must create clear standards. 자, 그 기업들은 명확한 기준을 만들고 and educate their employees directly about how to follow them. 직원들에게 그것을 따르는 방법을 직접 교육해야 합니다. 자, 필자의 핵심 주장이 여기서 나왔죠. 자, 나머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Without these standards, 자, 이런 기준 없이는 there would be no way to distinguish, 구별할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무엇을요? Bad apples from merely uninformed apples. 불량 직원과 단순히 정보를 모르는 직원을 구별할 방법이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필자는 단순히 문제 직원을 처벌하는 것보다 기업이 명확한 행동 수칙을 만들고 직원들에게 이를 따르는 방법을 교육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must라는 강력한 표현과 함께 제시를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기업은 행동 수칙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마련해서 직원을 교육해야 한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글의 제목을 추론하는 문제죠. 자, 글 전체의 주제와 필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글의 도입부와 결론부, 반복되는 핵심어에 주목을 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Monasteries were the engine rooms of the Middle Ages. 자, 수도원은 중세시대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자, 수도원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주제를 제시를 하고 있죠. Monasteries provided intellectual leadership, innovation, medical provision, education, visual culture, and agricultural development. 자, 수도원은 지적 리더십을 제공을 했고, 혁신, 의료 제공, 교육, visual culture, 그리고 농업 발전을 제공했습니다. 자, 수도원의 어떤 다양한 사회적 기여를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They did all this while apparently observing self-imposed isolation from the wider community. 자, 그들은 이 모든 걸 겉보기에는 더 넓은 사회로부터 자발적인 고립을 지키면서 했습니다. 기여와 고립이라는 어떤 역설적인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이 되겠습니다. Monastic lives were led for the benefit of wider society. 자, 수도원 생활은 더 넓은 사회 이익을 위해 행해졌습니다. 고립은 되었지만 사회에 이로웠음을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있죠. 자, 따라서 이 글은 중세 수도원이 사회로부터 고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engine room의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제목은 고립과 사회적 기여라는 두 가지 핵심 키워드를 모두 담아야 하겠죠. 자, 선택지에서 살펴보면은 삼 번 The Grace of Solitude, Detached from but attached to society. 자, 고독의 은총, 뭐 사회로부터 분리되지만 연결된 이것이 이 두 가지 측면을 가장 잘 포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육 번 내용 불일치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것인데요. 선택지를 먼저 읽고 각 선택지에 해당하는 내용을 지문에서 찾아서 일치 여부를 빠르게 확인을 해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먼저 일 번부터 볼까요? 어렸을 때 전기 기기에 관심이 있었다. 자, 지문에 보면은 As a child, he was interested in electrical devices and built a telegraph. 나오죠. 자, 어렸을 때 그는 전기기기에 관심이 있었고 전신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일치합니다. 자, 이 번. 스물한 살에 전기공학 석사 과정을 시작했다. 어디에 있죠? At age twenty-one, he started his master's program in electrical engineering. 자, 스물한 살에 그는 석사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일치하죠. 자, 삼 번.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 로켓의 파괴에 도움이 되는 기계를 발명했다. 자, 지문에 보면은 uh, During World War Two, he worked to help win the war by inventing a machine that helped destroy German rockets. 자, 이 차 세계대전 동안 그는 독일 로켓을 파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계를 발명해서 전쟁 승리를 돕기 위해 일했습니다. 자, 일치하죠. 자, 사 번 선택지입니다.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기계를 천구백오십 년에 만들었다. 자, 지문에 보면 이 역시도 있죠. In nineteen fifty, with the help of his wife, he built a machine capable of learning by itself. 천구백오십 년에 그의 아내의 도움으로 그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자, 일치합니다. 자, 오 번 볼까요? 엠아이티에서 이십 년 이상 교수로 재직 후에 천구백오십팔 년에 퇴임했다. 자, 지문 한번 보겠습니다. In nineteen fifty-eight, he became a full professor at M I T. 자, 천구백오십팔 년에 그는 엠아이티에서 정교수가 되었고 and continued to teach there for more than twenty years. 자, 그리고 그곳에서 이십 년 이상 계속 가르쳤습니다. 자, 지문의 내용과 불일치하네요. 자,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빈칸 추론 문제인데요. 빈칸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어구를 추론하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글의 전반적인 논리적 흐름, 그리고 특히 빈칸 주변 문장들을 통해서 필자의 핵심 주장이나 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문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Although empathy is widely praised by scholars and public figures, 자, 비록 이 empathy, 공감이 학자들과 공인들에게 널리 칭찬을 받지만 not everyone is an empathy booster. 자, 모든 사람이 공감을 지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글의 주제죠. 바로 공감에 대한 비판적인 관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critics of empathy argue that, 자, 공감 비판자들은 자, argue. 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Empathy makes such conflict worse. 자, 공감이 갈등을 악화시킨다는 첫 번째 주장이죠. They argue that we tend to empathize strongly with our in-groups. 자, 그들은 우리가 내부 집단에는 강하게 공감을 하고 and resist empathizing with out-groups. 외부 집단에는 공감하는 것에 저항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자, 공감의 이 내부 집단, 외부 집단의 어떤 편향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Thus, 자, 따라서 the prescription for more empathy blank. 더 많은 공감에 대한 처방은 무엇 무엇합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을 한번 추론을 해볼까요? Empathy, they argue. 자, 그들 주장에 따르면 이 공감은 can further entrench conflict. 자, 갈등을 더욱 확고히 할 수도 있고요. And force us into an us versus them mentality. 자, 그리고 우리를 우리 대 그들이라는 어떤 사고방식으로 몰아넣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자, 빈칸 바로 뒤 문장이 빈칸의 핵심적인 어떤 근거를 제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공감이 갈등을 further entrench, 자, 더욱 확고히 한다라고 했으니까 빈칸에는 더 많은 공감에 대한 처방은 부정적인 어떤 결과를 낳는다는 내용이 들어가야지 맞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삼 번에 is often counterproductive in cases of conflict. 갈등 상황에서 종종 역효과를 낸다. 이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뭐 글의 목적 추론, 필자 주장 파악, 글의 제목 추론 등 다양한 유형의 핵심 문항들을 다뤄봤는데요. 특히 핵심 문장 요소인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중심으로 지문을 해석해봄으로써 지문 속에서 글쓴이가 전달하려는 핵심 내용을 파악해보는 풀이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